안녕, 제이예요. 오늘 아이롱 드라이 보여드릴 거예요. 잘 나오나? 자, 시작할게요. 온도는 180에서 200도 맞춰주세요. 아, 왜 저래? 잘 나와. 자, 시작할게요. 핀셋을 짚고 two section을 뜰 거예요. 어? 인사한다고?
아, 멍충빵이야. 액션.
아야, 관자놀이 부분부터 two section 다시 떠서 한 번 더 나눠주세요. 아이롱으로 깨끗이 쓸어준 뒤 한 바퀴 돌려줍니다. 다시 한번 이렇게 보이시죠? 손을 힘을 풀고 어?
액션.
다시 열이 덜 올라온 거라 생각하고 다시 해볼게요. 머리끝이 아래로 오도록 돌려주셔야 돼요. 이렇게 밀어. 자연스럽게 짠! 흔! 아랫머리도 똑같이 아이롱으로 쓸어주고 아이롱에 감아주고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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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르게 짠! 아랫단은 중간머리 빨리 풀리니까 한 번 더 감아주셔야 돼요. 여기서 포인트는 앞전에 말았던 곳 중간까지만 이렇게 보셨죠? 아랫파트 머리 완성! 윗머리 똑같이 나눌 거예요. 앞뒤로 쓰다듬어 준 뒤 감아. 아래쪽으로 힘 빼고 밀어 밀어 밀어. 끝머리 좀 더 빠르게 앞쪽도 똑같이 해주세요. 자, 감아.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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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끝모발 좀 더 빠르게. 반대쪽도 똑같이 관자놀이 부분에서 two section을 뜬 후 두 번 나눌 거예요. 자, 감아. 이렇게 밀어 밀어 밀어. 끝머리 빠르게. 어? <laughs> 너무 탱글하다. 너무 지루해서 좀 빠르게 감아볼게요. 이제 앞머리 드라이를 할 거예요. 앞머리 드라이는 앞쪽으로 감아서 <laughs> 그만해. 앞머리는 앞쪽으로 감은 뒤 옆쪽으로 빼줄 거예요. 앞으로 감아준 뒤 옆으로. 이렇게. 다시 잔머리 같은 것도 다 잡아서 앞으로 말아서 뒤로 넘겨줄 거예요.
보이시죠? 뿌리 볼륨 살리는 걸 다시 찍어보려 해요. 뿌리 볼륨 살리는 부분이 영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. 이상해. 다음에 더 이쁘게 찍어서 담아 놓을게요. 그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<laughs> 안녕!